네, 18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 설명 중 옳은 것만을 고려. 네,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네, 옳은 것만 찾기 때문에 이 밑줄 부분만 보면 되고 이 밑줄 없는 부분은 굳이 처음부터 읽을 필요가 없습니다. 네, 아예 밑줄만 보는데 뭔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을 때 그때 앞을 조금 더 보는 것이지 굳이 앞을 읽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혀 네, 도움이 안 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밑줄 부분부터 쭉 읽어보겠습니다. 2019년 대비 2022년 대학 유형별 기숙사 수용률은 국공립대학보다 사립대학이, 비수도권 대학보다 수도권 대학이 더 큰 폭으로 증가했다네요. 2019년 대비 2020년이니까요. 기숙사 수용률은요, 국공립대학보다 사립대학이. 자, 국공립대학은 0.1이고요. 사립대학은 0.2. 여기까지 맞고요. 비수도권 대학보다 수도권 대학이. 비수도권 대학보다 수도권 대학인데 일단 비수도권은 아예 증가가 없네요. 그럼 수도권은요? 과연 증가일까요? 감소일까요? 네, 그걸 확인해야겠죠. 네, 이걸 본다면요. 정확히 이걸 구하기보다는, 수용률을 구하기보다는요. 네. 자, 전체적인 비율이 대략 20%밖에 안 되는데요. 분모는 4천이나 감소하고 분자는 분모 4천 감소했는데 분자는 3천이나 감소했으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완전히 지금 정신이 팔렸네요. 네, 죄송합니다. 네. 분자는 감소했는데 분모는 증가했으니까요. 아니, 분모는 감소했는데 분자는 증가했으니까요. 당연히 증가했겠네요. 얼마인지 몰라도 증가는 했을 거고요. 비수도권이 아예 변화가 없었으므로 더 큰 폭으로 증가했다. 기역 보기 맞겠네요. 다음 니은 보기요. 국공립대학은 전년 대비 800명 이상 증가하였으나 사립대학은 1,400명 이상 감소하였다 했네요. 자, 이럴 때 한번 봐야 하는 거죠. 뭔지가 모르잖아요. 여기만 보면 뭐가 증가했는지. 자, 근데 뭐 앞에를 보니까 대학 기숙사 수용 가능 인원의 변화네요. 자, 국공립대학은요, 수용 가능 인원이니까 국공립대학은 전년보다 800명 이상 증가하였으나 여기부터 완전히 잘못됐네요. 국공립대학은 전년 대비 800명 이상 증가하였으나 했는데 감소했으니까요. 아예 잘못해서 니은이 틀렸겠고요. 자, 디귿 본다면요. 전체 대학 중 기숙사비 카드 납부가 가능한 대학은 37.9%에 불과했다 했네요. 전체 대학 중 기숙사비 카드 납부가 가능한 대학은 196분의 47. 뭐 딱 봐도 30%보다 아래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네. 디귿도 틀렸고요. 카드 납부가 가능한 공공기숙사는 없었고, 카드 납부가 가능한 공공기숙사는 없었고, 현금 분할 납부가 가능한 공공기숙사도 사립대학 9개 뿐이었다. 사립대학 9개 뿐인 거 맞네요. 자, 이게 따로가 아니죠. 이 수도권 4개와 비수도권 5개가 전부 사립대학이라는 거죠. 네. 수도권이면 사립대학도 있고 비수도권이면 사립대학도 있으니까요. 자, 사립이면서 수도권이 겹칠 수 없는 게 아니니까 네. 당연히 맞겠네요. 정답은 기역 리을 3번 되겠습니다. 아주 어렵지 않은 문제였고요. 네. 굳이 밑줄이 없는 부분은 읽을 필요가 없다는 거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네. 문제 18번 정답 3번이었습니다.